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강기화고요. 이대대 십이 교우입니다. 아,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요. 구월 십삼일 날 이사를 와가지고 얼마 안 됐을 때 이렇게 그 나무 박스를 하나 주워 갖고 오다가 앞에서 이제 밀고 저는 뒤로 이렇게 걸어 들어간 거예요. 그랬는데 이제 우리 턱에 걸려가지고 그 타일이거든요, 거실이. 그런데 거기 이제 주저앉았죠. 그거 안고서. 허리 사 번, 오 번이 부러진 거예요. 딱 소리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그게 놀래가지고 제가 이제 땀이 막 흐르면서 눈물이 흐르면서 아주 그때 아주 말도 못하게 아팠었죠. 그래서 이제 제가 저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 살려주세요, 하나님 살려주세요 세 번을 부른 거예요. 언젠가 한번 제가 어깨가 부러졌었어요. 그래서 이제 어깨 부러져서 이제 엑스레이 찍고 뭐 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 이제 정형외과에서 허리를 한번 찍어보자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찍으시라고 이제 그랬더니 언제 한번 다치신 일 있나요? 그래요. 그래서 네, 넘어져서 척추 사 번, 오 번이 부러졌었어요. 그랬더니 약간 흔적이 있네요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렇구나. 이제 그래서 제가 한번 다쳤습니다 그랬죠. 그리고서 이제 그날 또 당회장님 이제 제가 전화를 세 번을 받았어요. 환자 기도를. 그랬더니 그게 싹 그 통증이 머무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완전히 치료받았다. 그때서부터 이제 걷기 시작했죠. 이제 제가 제 이제 이 건강을 지키려고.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아무 탈 없이 이렇게 잘 지내고 건강하게 <laughs> 지내고 있습니다. 뭐 우리 목사님께 감사드리고요. 일단 우리 만민교회를 만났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, 앞으로는 이제 우리 목사님이 우리를 다 데리고 가신다고 그러셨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저희들은 더 열심히 새 예루살렘 향해서 달려가려고 지금 많이 또 노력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